주장으로서 부담도 있었고 좀 이번에 저희 여자팀이 구성되고 나서 좀 우려의 목소리도 조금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처음이니까.
경험자가 없으니까.
좀 그래서 저는 근데 또 선수들한테 그냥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니들이 무슨 반칙을 쓰고 뭔가 뭐 부정을 해서 그 자리에 앉은 게 아니지 않냐. 똑같이 선발전 다 치러서 니들이 진짜 최고의 선수로서 뽑혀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야. 니들한테 뭐라고 할 사람 대한민국에 단 한 명도 없다. 양궁 개인전, 단체전, 혼성전, 삼관왕 김우진입니다.
삼관왕.
진짜 올림픽 역사상 최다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아유, 우진이.
안녕하세요. 양궁 개인전, 단체전, 혼성전, 삼관왕 임시현입니다.
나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죠? 몇 살이죠? 올해 나이가?
22이요.
그러니까. 그럼 뭐. 예.
네. 파리올림픽 여자 MVP입니다. 임시현 선수. 금메달 획득에 장도연이 큰 기여를 했다고요?
제가 그 나 혼자 산다에 그 장도연님께서 나오신 걸 봤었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힘들 때마다 나 빼고 다 밥이다 이렇게 <laughs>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도 조금 자신감이 좀 부족할 때
그 말에.
그래서 오늘도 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아니요.
그럼 자, 여기 나이 많은 밥들 아니야.
나 빼고 다.
라스 나온다고 뭐 나 빼고는 다 밥이야.
아, 그런 마음 중요해. 경기할 땐 그런 마음이 중요하지.
네.
그러니까 조금 경기력 운영할 때 조금 편하더라고요.
임시현 선수 시합 들어가기 전에 그 또 취하는 포즈가 있어요.
뭐야?
자신감을 상승시키는 포즈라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번 보여줘.
혹시 저 좋아해서 막 이거 치고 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뭐예요? 아, 보여줘요. 괜찮아.
자신감의 표현.
그래, 보여줘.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제 수술 들어가기 전에 하는 자세라고 하는데
뭐지? 어떤 걸 하지?
이렇게 하고 있으면 자신감이 상승이 안 돼요. 상승된대요.
수술하기 전에 의사 선생님.
아, 여기가 이제 맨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아, 굽어 있으니까. 아, 그래? 근데 본인도 그걸 하는 거야?
그걸 이제 혼성 들어가기 전에 이제 우진이 오빠한테 얘기해가지고 같이 이러고 있다가 <laughs> 경기 들어갔습니다.
그래?
아기 곰들이 그러는데.
아기 곰들이.
그렇지.
자세도 중요해요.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딱 하면 자신감이 있지.
아니, 우리 저 우진 선수가 정말 올림픽 최다 금메달리스트 아니겠습니까? 이번에만 3관왕이에요. 예. 어때요, 정말?
참 이게 양궁이라는 운동에 대해서 좀 기억되는 선수가 되고 싶었거든요. 좀 뭐 피겨하면 김연아 선수 떠올리고 축구하면 뭐 손흥민 선수 떠올리듯이 양궁하면은 좀 김우진이나 이름이 좀 떠올려지는 선수가 되고 싶었는데 조금은 제가 목표한 거에 조금 가까워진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김우진으로.
아, 정말 대단해, 우리 우진이 정말.
또 그리고 한국 양궁을 항상 세계에서 조금 미워했어요. 항상 이제 뭔가 메달을 항상 네, 따가다 보니까 좀 저희를 조금 시기 질투하는 게 참 네, 많았는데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금메달 5개를 다 휩쓸면서
그 너무 독식하잖아. 그래, 룰도 막 바꾸기도 하고.
응.
좀 저희를 이제는 뭔가 동경의 대상으로 좀 느끼는 그런 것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미워하다가 이젠 결국 그 단계 넘어가니까 동경.
그치,
네.
그 중심에 우리 저
인정해버렸나 보다.
네.
우진이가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있죠.
그죠?
네네.
예.
그리고 뭐 질문 중에 되게 좀 특이한 질문도 받았는데 예로부터 고구려 때부터 활을 쏘는 활의 민족이기 때문에 뭐 양궁을 뭐 계속 잘하는 거냐 뭐 이런 말도 이제 좀 우스갯소리로 인터뷰로 뭐 해주시고 물어보시기도 했습니다.
워낙 잘하니까.
네.
근데 그 뭐 저기 중간에 좀 미안한 사람이 있어요? 뭐 아내 아니면 누구야?
아 이게 오늘 자리에 나오셨는데 구본길 선수도 3연패잖아요.
예, 예.
네.
아, 묻혀서.
네. 제가 이게 또 이게 3연패도
<laughs> 아, 우진이의 그 마음속 소리가 참.
여 묻히고 여 묻히고 와, 여 묻히고 여 묻히네.
아, 본길이 형도 3연패인데.
와.
아 이게 좀
3연패인데.
아, 여기도 대단한 거거든.
죄송스럽더라고요. 네, 아 정말 이게 대단한 건데 이제 제가 최초로 이제 돼가지고 예, 좀 죄송스럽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조금이나 저 언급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거라도 감사합니다.
그래.
여도 언급되고 여도 언급돼서 전 너무 좋아요.
그래. 아유, 야.
예.
얼굴이 워낙 저 선수가 아주 그냥 무덤덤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개인전 후에 그 포커페이스가 이제 해제가 돼서 많이 활짝 웃었나 봐.
네.
그게 화제였나 보지?
올림픽 이제 개인전 메달을 이제 처음이었었거든요. 제가 이제 네, 올림픽을 3번 출전 이번까지 3번인데 개인전 메달하고는 인연이 없었어요.
아, 그래?
네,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 올림픽 그 개인전을 얻게 되면서 내가 목표하던 것들에 대해서 딱 이뤘다라는 그런 성취감에 조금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메달을 받으러 나갔습니다.
아, 그래?
<laughs>
<laughs> 아, 이거 보면 너무 기분 좋아져요.
아, 이거야?
예.
이 정도까지 좋아했어?
아니, 나는
극락인데요, 극락? 이거 출소하는 거 아니야, 출소?
예.
관계자인 줄 알았어. 관계자.
아, 햇빛 보고?
그냥 얼마만의 태양인가?
햇빛 보고.
이거 진짜,
예, 맞습니다.
김혜진 선수하고는 표정이 완전 정반대네요.
완전 정반대.
이거, 아유, 야, 이거 진짜.
무슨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이거 약간 아내가 친정 갔을 때.
내 머릿속에 항상 그 생각뿐이야. 아, 아니, 근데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보여.
네, 아, 감사합니다.
좋네.
맞아요.
아, 이럴 때 웃어야지.
예.
이모티콘으로 나오면 좋겠어요.
나 이거 이모티콘 나오면 쓸래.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 나도 살래, 살래.
너무 좋아.
비싸도 살래.
이모티콘 하나 만들어주시면 저희 감사하죠. <laughs>
자, 올림픽 첫 출전이었습니다. 우리 임시현 선수가 본 경기 시작 전부터 선수들의 기선을 제압하셨다고요.
아, 제가 이제 올림픽 첫 출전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양궁이 국가대표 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럼요.
그러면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기회가 왔을 때 좀 잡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했는데 이게 또 예선에서 이제 694점으로 이제 세계 신기록.
아, 그래? 대단하네, 아주. 아.
기선을 제압했네, 진짜.
맞아요. 아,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본인 경기를 돌려보면서 스스로도 감탄하셨다라고.
<laughs> 내가?
그럴만하지.
제가 개인전 8강 때 이제 멕시코 선수랑 이제 게임을 했는데 제가 30을 쏘고 나왔는데 그 선수가 30을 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확 긴장돼가지고 무릎을 살짝 떨면서 쐈거든요. 근데 모니터링을 했는데 진짜 하나도 안 떤 것처럼 이제 포커페이스가 진짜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생각보다 포커페이스 잘하네.
우진이 같은 표정이 안 나왔나 아까?
그거까진 아직.
진짜 재밌네.
아, 그런 표정.
아, 또 화제가 된 거 있었어. 말벌이 앉아 있었잖아요.
나 그거 나 진짜인 줄 몰랐어.
응.
진짜 말벌이.
모르셨어요?
그때 막 너무 몰입하고 있어가지고 뭔가가 붙었다는 알고 있었는데 거기에 신경 쓰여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쐈는데 옆으로 뭔가 틱 날아가길래 어? 화살이 뭔가 깨졌나? 싶었는데 그게 또 과녁이 잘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 들어갔구나. 바로 다음 발 준비 하고서 그랬어요.
와,
생각하고 자시고 할 시간이 없구나. 걔가 뭐 쏘거나 이러진 않았죠?
네네.
그 친구도 쏘는 친구거든.
아, 그치.
그 양궁 현장에 나타난 거지.
선배님으로 인정을 했나 보다.
맞네, 맞네. 내가 감히 이러는.
그렇지.
끝나고 아신 거예요? 예, 쏘고 나서.
끝나고 알았겠지.
그 사진으로 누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알았어요. 그때 알았어요.
당시엔 몰랐고.
그때.
근데 그 저기 여기다 이렇게 뭐 대는 거는 뭐 왜 그런 거야?
맞아, 테이핑 같은 거.
이제 뭐 옛날에 그거 없었던 건데.
아, 이게 계속 연습량도 많아지기도 하고 활을 쏘는데 자꾸 치고 나가는 거예요, 턱에.
아, 턱을?
여길.
네. 그래가지고 아파가지고 이제 붙이고 쐈습니다.
아, 턱이 그렇게 튀어나오진 않았는데 아, 뭐 자세가 막 아, 그래.
턱 선배로서 또.
그렇지.
턱에 관심이 많으.
나 턱에 관심 많어. 어제도
남는 테이프 있으면 좀 빌려주세요.
아, 그럴까요?
아, 그랬구나.
줄이 튕기는구나, 여기.
아니, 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 테이핑과 여기 벌.
아, 얘가 여기 들어가 있었네.
네, 아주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네, 진짜.
근데 저거 저 상황에서 본인이 인지하면 멈출 수 있어요?
아니, 시간 있잖아, 시간.
저희가 20초라는 시간이 주어져요, 한 발에. 만약에 저렇게 상황이 생겼을 때 대처하면은 20초 안에만 화살을 발사하면 됩니다.
국내에서 이런 경우 전혀.
여러 변수가 많잖아요.
아무래도 파리다 보니까 벌이 한국 선수들 견제한 게 아닌가 생각도 드네요.
아니다 보니까.
이 친구도 신경 많이 쓴다. 내가 보니까 야, 경쟁자야.
네.
그러면 약간 구본길 씨 마음 좀 놔도 되겠어요?
오늘 욕심 좀 많이 내네요.
제 분량 줄이겠습니다. 구본길 선수 몰아줘야죠.
그래. 아, 그래서 우리 양궁의 정말 진짜 완전히 부처 아닙니까? 전혀 미동에 어떤 변화도 없는 우리 김우진. 단체전만 하면 아주 또 파이팅 넘쳐. 입을 뭐 쉴 새 없이 놀리더만.
저는 좀 단체전을 좀 중요시 여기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이번 올림픽에서도 다 같이 고생한 선수가 그래도 목에 뭐라도 하나씩 걸고 좀 돌아오고 싶다는 그런 마음에 진짜 단체전 같은 경우는 열심히 하거든요.
그치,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가 좀 뒤에서 선수들한테 좀 더 파이팅도 많이 하고 뒤에서 이제 서 있는 선수가 앞 선수한테 이제 그 선수가 지켜야 될 것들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독려 많이 하고.
선수들이 조금 이제 늘어지는 거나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 끝까지 하라고.
아, 끝까지.
네. 끝까지 해, 끝까지. 약간 이런 식으로.
아, 그렇게.
예.
그 어떤 선수들은 이거 하고 있을 때 아니 난 그런 거 안 해주는 걸 더 좋아하는데 그런 선수 없네. <laughs> 미안한데 나는 안 해줬으면 좋겠어. 그런 선수들
그 이제 미리 맞추는 거지.
네, 선수 성향에 따라서 저희도 그걸 정해요.
계세요 혹시?
저는 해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아, 해달라고.
집중을 위해서.
네, 그래가지고 들으면서 했는데 이제 제가 조금 막 바람도 못 잡겠고 조금 헷갈려하고 있을 때 이제 뒤에서 오빠가 10점 쏴줄 테니까 그냥 자신 있게 쏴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와.
그 상황에서 그 말은 그렇게 얘기하고 10점을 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책임지는 걸 보고 아, 이게 가두진?
가두진이요?
가두진.
자, 10밖에 모르는 양궁 교과서 김우진 씨의 실력과 함께 커지고 있는 게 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짤이 좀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네.
뭐 실력만큼 네, 점점 몸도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예전에 이전 체형이 아니었.
<laughs> 예, 뭐 저도 리즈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
<laughs> 예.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자, 리즈리 시절 한번 볼까요? 우와! 우와! 못 알아보겠다.
예.
아니.
우와!
다들 뭐 재밌게 표현해 주시더라고요.
아하.
양궁 주머니라고.
이때가, 아니, 이때는 그렇다 치는데 여기 갑자기 이렇게 됐네?
저 애띠다.
여기 이것까지 나와야 돼.
이건 결정타.
난 저게 제일 좋아.
이건 결정타.
기분이 좋아.
이거 너무 기분 좋아.
아, 이것까지 나와야지.
기분이 너무
올해의 사진이야. 올해의 사진.
너무 좋다.
아니, 그러니까 요거에서 요거까지 괜찮아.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되고,
아, 내가 봤을 때 수염의 차이야. 수염이 면도를 하시면 좀 어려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헤어스타일도 조금 바뀌고.
면도하니까 좀 어려 보이시네.
네.
근데 수염을 이제 안 깎는 거는 이제 뭐 어쨌든 경기에 집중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징크스 아니면 뭐야?
뭐 징크스는 아니고요. 그냥 별로 그렇게 외모에 별로 신경을 잘 안
신경 안 써요?
신경 안
써가지고
아, 외모에.
써서.
그냥 뭐 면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어가지고 네, 그냥.
자, 벌도 쉬다가는 양궁계 시몬 S 침대 임시현 선수가 올림픽의 첫 출전인데도 굉장히 여유 있어 보인다. 비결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아, 우진이 오빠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은데 그때 뭐 제가 조금 막 긴장하고 있으면은 야, 너 어차피 대한민국 1등인데 너 못하면 아무도 못한다 막 이런 식으로 되게 툴툴 털어버리게 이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부담도 있었겠다. 그 고봉규 씨처럼 조금 형으로서.
주장으로서 부담도 있었고 좀 이번에 저희 여자팀이 구성되고 나서 좀 우려의 목소리도 조금 있었어요.
아,
맞아요.
다 처음이니까.
그래서 네, 다 처음이고 그때 좀 그래서 저는 근데 또 선수들한테 그냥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경험자가 없으니까.
니들이 무슨 반칙을 쓰고 뭔가 뭐 부정을 해서 그 자리에 앉은 게 아니지 않냐. 똑같이 선발전 다 치러서 니들이 진짜 최고의 선수로서 뽑혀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야. 니들한테 뭐라고 할 사람 대한민국에 단 한 명도 없다.
우진이가 좋은 얘기 많이 해주네.
야, 몸만 커진 게 아니라 그 생각도 엄청 커졌네.
야. 아, 우진이가 진짜 좋은 얘기 많이 해주고 아주 그 진짜 아주 앵두 같은 작은 입에서 아주 명언이 많이
그러니까.
너무 멋진 이야기다.
나오네.
멘탈 선생님이네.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런 말 한 것 같아요. 무게감이 좀 다르네요.
아니, 멋있어요, 멋있어요.
You got this, you got this.
한국 양궁의 세레모니는 모두 다 임시현의 손끝에서 나왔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 제가 그 작년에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삼관왕을 했는데 그 누가 댓글을 다셨는데 뭐 바로 다음 메인 대회인 파리올림픽에서 삼관왕 하는 게 뭐 쉬운 일인 줄 아냐 뭐 그런 식의 말이었어요.
쉽진 않다.
그래가지고 바늘구멍을 좀 뚫었다는 의미를 좀 보여줘야겠다 하고 좀 연습을 하긴 했거든요.
아, 세레모니 연습했어요?
한 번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하는 거였죠?
네.
뭐 연습할 것도 크게.
바늘구멍 너무 큰 거 아니야? 바늘구멍 너무 큰 거 아니야?
연습할 것도 크게 없는 것 같은데.
내 눈엔 컸다, 이 바늘이.
이 정도는 했어야지.
그거 네가 좋아하잖아, 이런 거. 그지?
네, 그리고 단체전도 이제 대한민국의 10연패라는 역사를 쓰게 되는 영광의 순간이었어요. 금메달 들고 이렇게 10연패 해서 이 세레모니 하자. 그래가지고 혼성전에서는 이제 저희가 단체전 메달 따고 그다음에 남자팀이 메달 따고 이제 그다음에 혼성 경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둘 다 이제 금메달 두 개인 거예요.
그렇죠.
금메달 확정되자마자 우진이 오빠한테 저희 이렇게 세레모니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요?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laughs>
네, 한 개에서 두 개가 되었다.
아, 이렇게 툭 쳐가지고.
한 개에서 두 개가 되었다.
그 린수용이네, 완전.
김우진 씨가 와, 이게 확실히 국내 최다 올림픽 메달리스트라서 그런지 부모님께서 금을 보관하는 방식이 아주 특이합니다.
어떻게
그냥 이렇게 널어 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네.
옷걸이에요?
예, 이렇게.
옛날 저기
이게
약간 오징어 말리듯이 이렇게.
근데 진짜 힙하다, 힙해.
그러니까 황태 덕장 이런 것처럼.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시골에 이제 살다 보니까 메달을 이렇게 뭐 모으고 뭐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
서랍장에 그냥 넣어놓든가 뭐 했는데 이제 옷걸이에 저렇게 걸어서
그렇지, 그렇죠.
어머니도 뭐 마침 눈빛 자체가 그냥 이렇게 끌어다 이렇게 쓱 이렇게 막 워낙 이제 많이
했는데 네.
그러니까 우리처럼 막 귀하게 이런 게 없어.
메달을 많이 땄으니까.
이제 저 때 저렇게 보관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하도 싸서.
쇼룸 있어?
약간 조그만한 전시 해놓고요. 그다음에 이제 액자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굵직굵직한 대메달들을 다 이렇게 전시해가지고
그래.
와이프가 또 그런 거 내조를 하네.
네, 액자로 네.
자, 여자 양궁 10연패의 신화를 썼습니다. 임시현 선수. 10연패 비결이 뭘까요?
이제 막 올림픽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다른 나라들도 많이 올라온 걸 느끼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를 좀 후원해 주시는 회사에서 이제 슈팅 로봇을 또 만들어 주셨어요.
맞아. 거기서 신경 많이 쓰더라고.
네, 근데 그게 또 10점 맞출 확률이 98%인가 막 그 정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우진이 오빠도 슈팅 로봇이랑 대결하고 이제 저도 대결하고 했는데.
양궁 대표팀은 최강의 연습 상대를 마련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서 거기서 이제 연습량을 늘리고 경험을 쌓아가지고 이제 올림픽 나가서 좋은 결과를 낸 거잖아요. 근데 회장님께서 다 공을 저희한테 돌리시는 거예요.
따순데.
진짜 리스펙.
정해진.
양궁협회에 대한 되게 찬사가 많더라고요.
그래. 아니, 원래 옛날부터 지원 잘하고 이런다고 유명해서 그런 얘기들이 많았었어요.
언론에서도.
이게 협회장님께서 이제 자기 얘기는 이제 그만해도 된다 이제 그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말씀드려야 될 건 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야.
그럼.
어휴.
네, 저희가 이번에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선수촌 자체에서 전지훈련 기지를 이제 만들었지만 양궁은 저희가 별도로 훈련장을 따로 빌렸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스타드 프랑셸이라는 이제 럭비 훈련장을 통째로 빌려서 거기서 선수들이 프라이빗하게 좀 시차 적응도 하고 좀 이제 자연스럽게 훈련도 좀 하고 또 저희가 이제 앵발리드 경기장에서 한 300m 정도 떨어진 곳에 호텔을 얻어서 룸하고 그다음에 이제 쉴 수 있는 공간들을 다 이제 마련해 주셔갖고 쉬는 공간에서 점심에는 한식을 거기서 뷔페처럼 이렇게 먹고 네, 그런 것까지 일일이 다 챙겨주셔서 네, 좋은 경기력을.
야, 근데 그 뭐 이건 좀 터무니없는 질문인데 그 근처에 있는 선수가 야 나도 좀 거기서 자면 안 되니.
그러니까 양궁 아니어도 왜
네.
왜냐면 요즘 숙소가 너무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막 길바닥에서 자는 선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친한 타종목 선수가
친구. 그러니까 친구 데려왔다고
아, 네.
예를 들어서 구본길 선수 같은 경우가 이제 거기나 어때 들어가도 돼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면.
아마 뭐 뵀으면 아마 그 말 하셨을 것 같은데. <laughs> 뭐 그랭팔레 경기장 바로 옆이었으니까 뭐 제가 흔쾌히 제 옆자리 아마 드렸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양궁이 진짜.
자, 우리 임시현 선수 국대 양궁팀은 스피치 교육도 따로 받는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아, 그래?
아니 좋아 진짜 좋아졌어 우리 우진 씨.
네.
아니 많이 좋아졌어.
기자님이 오셔서 또 인터뷰 때 어떻게 얘기하면 좋은지도 다 알려주시고 피드백도 되게 많이 주시는데 이제 제가 한번 인터뷰에서 뭐 11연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했는데 제가 거기다 대고 아, 뭐 한국이 대단한 걸 어떡하냐 그냥 견뎌야 되지 않겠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laughs> 근데 말하고 나서 살짝 스피치 교육 받았는데 나?
<laughs> 어떻게?
살짝 <laughs> 이 말을 하려고 받은 건 아닌데.
아, 그냥 본인 캐릭터로
<laughs>
예.
얘기를 하셨었던
네,
근데 너무
거구나.
그때 근데 잠깐 조금 기고만장해졌나?
잘한 것 같은데 그 인터뷰는? <laughs> 너무 잘했어요.
아니요.
살짝 반성하고
그
다들 인정하는 느낌.
있었어요.
협회에서 스피치 교육할 때 유머는 안 배우나 봐.
유머는 여기 나와서 배우고 있습니다.
아, 순발력 좋아.
오! 나이스 유머.
확실히 훈련받은 티가 나는데.
네.
그래, 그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우진 선수도 이제 결혼 3년 차이시네요.
네.
아들이 너무 닮아서 붕어빵이라고 SNS에서 엄청 화제던데.
그래, 왠지 닮았을 것 같아.
네, 요즘 뭐 올림픽 끝나고 나서 저도 SNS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좀 아들이랑 같이 함께 보낸 이제 시간들을 좀 소중히 간직하고 싶어서 이게 올려놨는데 그게 좀 화제가 많이 됐더라고요.
추억이지 뭐. 아, 그래?
그래, 너무 귀엽더라.
애가 귀엽지?
어, 똑같아.
어머, 어떡해.
아이고.
어머, 너무 귀여워.
아, 얘 귀엽네.
예,
어머, 너무 귀엽다.
아, 얘, 야.
어머, 어쩜 좋아.
하나야?
예, 아이는
아, 그래.
와, 아니 근데 진짜 눈매가 똑같네요.
똑같은데. 그러네.
어머, 너무 신기하다.
야.
몇 개월이에요?
지금 이제 25개월 됐고요.
25개월?
아우.
네, 지금 이제 사진은 좀 어릴 때 사진하고 지금 사진하고 이제 섞여 있는데, 네,
네.
두실두실하네. 요게 최근이구나.
네, 최근인데 그래도 지금은 저도 이렇게 뭐 많이 닮았지만 지금은 좀 엄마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아.
네.
우진이도 내가 보니까 옛날에 피부가 하얗구나.
똑같다 진짜. 예, 저도 다 타서 그런 겁니다.
그러네.
<laughs>
예.